그 다음에 이제 우리 62살 되시는 분들. 아니 이분들 뭐 땅 따먹기?
왜요?
어? 아니 뭘 자꾸 이렇게 뭐 이게 작은 문서든 큰 문서든 자꾸 땅 따먹기 하나 봐. 뭘 여기 자꾸 이렇게 주워서 끌어올라 그래 자꾸.
어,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매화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2022년 또 이제 미리 보는 소띠 운세.
네.
과연 소띠는 좀 어떨까요?
요번 시간에는 이제 2022년에 이제 들어오는 이제 소띠분들, 네, 소띠분들 또 네 분 또 풀어볼까 해요.
음, 음,
우선은 이제 첫 번째로 26살 정축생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올해까지는 그래도 전반적으로 연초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중반 치고 이렇게 막 치고 올라가셨을 거예요. 이 기운세 계속 타세요.
음,
내년도 치고 올라가시네, 이분들. <laughs> 이분들 치고 올라가시고요.
음,
자꾸 내가 나를 도와주는 귀인이 좀 많이 나타나, 이분들. 자꾸 주위에서.
오, 좋네요.
이분들은 좀 어른들한테 잘해야 될 것 같아.
어른들한테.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 근데 26살 분들이 고집이 좀 세긴 해.
음,
앞에서는 내내 걸려도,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하면서 좀 고집이 세긴 하는데, 내년에는, 이제 2022년에는 어른들이 이제 뭐라고 한마디 한마디 조언해 준 걸 좀 이거를 잘 귀담아 들어서 그대로만 이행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음,
올해 신축년에는 내가 크고 작은 일을 다 겪어놨기 때문에 내년에 2022년에는 내가 주워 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음, 어,
주워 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탈이 잡힐 리가 없습니다. 뭐 크게 탈이 잡히고 뭐 이게 없어.
음,
어쨌거나 올 나가는 삼재잖아, 이분들.
네네.
올해 연말까지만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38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꾸 내 이름이 자꾸 하나하나 명예가 올라가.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명예가 올라간다고 해서 내년에 너무 방심하시면 안 돼요.
음,
너무 또 기고만장하셔도 안 된다 이 소리예요. 내가 하나가 올라갈수록 내 아랫사람을 잘 단도리를 잘 하셔야 돼.
음,
내가 자꾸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아랫사람들 때문에 구설이 좀 많이 생겨.
아,
그래서 내 아랫사람들을 좀 잘 단도리를 해라 그러세요. 내년에는 승진운도 참 괜찮으시네요, 이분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50살. 50살 이제 소띠분들 크게 좋다 나쁘다 이거는 없으세요. 내가 띠마다 풀어달라 그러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음,
내년에 그냥 무난해.
음,
좋고 나쁘고 이건 없으세요.
음,
올해 너무너무 내가 힘들었거든. 그러니까 내년에는 조금 괜찮겠지, 괜찮겠지.
음,
설마 올해보다 힘들겠습니까? <laughs> 근데 이분들이 크게 기쁜 소식은 없다 그러세요. 그냥 그렇다고 해서 크게 나쁜 소식은 없고, 그냥 내년에는 그냥 한 해가 그냥 무탈하게 넘어가실 것 같게요.
음. 그게 가장 좋은 거죠, 진짜.
정말로. 그냥 근데 이왕이면 사람이니까 더 좋은 일이 있으면 더 좋잖아.
근데 그렇지만 이제 항상 항상 문제가 안 터져야 되는 건데.
맞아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거에서는 문제가 터질 일은 없으세요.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62살 되시는 분들. 아니, 이분들 뭐 땅 따먹기에?
왜요?
어? 아니, 뭘 자꾸 이렇게, 뭐 이게 작은 문서든 큰 문서든 자꾸 땅 따먹게 하나 봐. 뭘 여기 자꾸 이렇게 주워서 끌어올라 그래, 자꾸.
어, 음,
우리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경제가 이 땅이 <laughs> 이게 많이 이렇게 뭐 이렇게 정부에서 많이 풀어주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만 좀 주워 모아. 이거 언제까지 가지고 가려 그래.
<clears throat>
근데 자꾸 내 눈에 보이는 게 많아, 문서가. 뭐 건물이든 뭐 작은 건물이든 조그만 땅이든 뭐든 뭐든.
음,
내가 문서 때문에 골치 아플 일 있다 그러세요.
아,
이분들이 뭐 주식에 손을 댄다, 뭐에 손을 댄다, 뭐 땅 문서에 손을 댄다, 아니면 여기다 투자를 한다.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그냥 있는 거 갖고만, 내가 있는 거 갖고만 이것만 돌려도 괜찮은데 여기서 욕심을 조금 더 부리면 조금 많이 힘들어져.
음, 음,
그것만 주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소띠분들이 내년에는 뭐 대체적으로 뭐 크게 좋고 나쁘고가 없어.
음.
크게 좋고 나쁘고가 없고 20대 소띠들 괜찮네. <laughs> 어쨌거나 또 이렇게 또 오늘도 소띠 네 분 이렇게 또 풀어봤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